네, 안녕하세요. 오늘 Lesson 7 Jobs, 여러 종류의 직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을 살펴보기 앞서서 여기 몇 가지 단어들 중에 그 man으로 끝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이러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fireman, 예를 들어서 fireman보다는 firefighter, 그렇죠? 불과 싸우는 그런 사람들, 소방관을 이야기할 때는요, firefighter, firefighter, fighter 아시죠? 네, 이런 단어를 더 많이 쓰고요. 그리고 artist, art가 예술이죠. 그래서 artist, 예술가, 뭐 painter도 상관이 없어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 여기 사진에는 그림을 그리니까 painter 하셔도 되고요. 모든 종류의 꼭 음악, 그죠? 그림이 아니더라도 음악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물론 musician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artist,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다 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baker 나오죠. bake는 빵을 굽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baker 하면은 빵을 굽는 사람이죠. 그래서 bakery 하면은 빵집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nurse는 네, 간호사죠. nurse, doctor, 의사, builder, 네, 집을 짓는 사람. 다른 어려운 단어도 있지만 이렇게 쉬운 단어로 builder라고 하고요. 그리고 housewife, 네, housewife는 가정주부, 네, 가정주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engineer, engineer. 네, 그냥 엔지니어라고도 하고요. 뭐 기계, 도로, 뭐 이런 건축 설계하시는 그런 기사분들을 엔지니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나와 있죠? painter. 네, painter. 아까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 네, painter이라고 화가로 소개를 했는데 여기에서는 그림을 보니까 네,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네, 페인트를 칠하는 그런 도장공을 painter이라고 합니다. 물론 painter의 뜻에는 화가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가지의 그림을 보니까 조금 다르죠. 그래서 여기서는 페인트 칠해주는 사람을 painter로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bus driver, 네, 운전기사, 네, 택시 운전기사는 taxi driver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lawyer, lawyer, law는 법이죠. 그래서 변호사. 그리고 pilot, pilot이죠. Policeman 대신에 뭘 쓰면 좋을까요? Police officer. 네, police officer, 경찰관. 그리고 teacher, 선생님.
네, 계속 carpenter, carpenter 하면은 목수. 그 다음은요, electrician, electrician 하면은 전기기사, architect, architect 건축 설계사, dentist, dentist 치과의사, taxi driver, 택시 운전기사, surgeon 네, 수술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외과 전문의. 그 다음은 barber, barber 하면은요, 이발소도 되지만 이발사도 돼요. 그래서 이런 단어 있죠. Hairdresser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Hairdresser. 조금 더 긴 단어 같지만은 barber보다는 더 많이 볼 수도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hairdresser 이라고 쓰시면 미용사. 네, 다음은 surgeon. Surgeon은 외과 전문의를 surgeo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나온 단어는요, barber. Barber 하나 나오고 hairdresser 하나 나와요. 보통 남자 이발사를 barber라고 부르고요. 요즘에 barbershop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barber 그리고 hairdresser, 헤어 디자이너 또는 hairdresser 그래서 미용사입니다. 그리고 farmer, farmer는 농장이죠. 그래서 farmer, 농부, footballer 또는 soccer player, 네, player 선수, 축구 선수, soccer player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TV presenter, TV의 진행자를 presenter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요, journalist, journalist는 기자, vet, 그 다음은요, vet, 네, veterinarian을 줄여서 vet, 이렇게 수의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dustman, dust가 먼지죠. 그래서 dustman은 청소부입니다. 네, 그러면 아래에 있는 세 문장을 한번 보시면요. A fireman is a person who puts off fires. 네, 소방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소방관은 is a person, 어떤 사람입니다. 하고 뒤에 설명이 put off, put off는요, 불을 끄다 의 뜻이에요. 그래서 불을 끄는 사람입니다. A fireman is a person who puts off fires. 그러면 an artist is a person. 네, 예술가는 뭐 하는 사람일까요? 네, 아트를 만들어내는 사람. 그러면은 다가 뭐 create art. 예술을 만들어내는 사람. 또는 뭐 그림을 그려도 되겠죠. 아까처럼. 그러면은 a person who draws a painting.
네, 다음은 A baker is a person who 뭐 하는 사람일까요? Person who bakes bread. 또 뭐 cakes, etc. 그렇죠? 뭐 이런 것들을 굽는 사람입니다. 네, 아래 나오는 여러 가지 직업들을 보고 위에 퀴즈를 한번 맞춰볼 건데요. 위에서 보지 않은 그런 직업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합니다. 먼저 soldier, soldier 하면은 군인이고요. 그리고 fisherman, fisherman 하면은 어부예요. 그리고 farmer 농부 했었고요. Housewife 가정주부, nurse 간호사 했었고요. Football player 축구 선수, flight attendant. 네, 예전에는 스튜어디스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요. 요즘엔 그 단어를 거의 쓰지 않고요. Flight, 비행기의 객실 승무원을 flight attendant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secretary, secretary는 비서이고요. Secretary 또는 우리 어시한다 많이 들어보셨죠? Assistant, assistant. 네, 나의 어시입니다 했을 때 조수, 뭐 보조, 비서 다 됩니다. Bus driver, 버스 운전기사, shopkeeper, 가게 주인, shopkeeper, 가게를 지키고 있죠. 그리고 doctor, 의사, builder, 집 짓는 사람, firefighter, 그죠? 아까 이 단어 한번 썼어요. 소방관. 그 다음은 factory worker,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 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라는 혹시 영화 보셨나요? 네, factory, 공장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공장을 plant라고 하는 거. 예, 뭐 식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네, 공장. 그 다음에 행성도 있지만, 어쨌든 공장이라는 단어로 이 두 가지 같이 알면 좋아요. 그리고 hairdresser, 미용사. Cook 하면은요, 요리를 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리사라는 뜻이 있어요. Cook 하면은 요리사. 그래서 chef라고도 하죠. Chef. Taxi driver, postman. Postman은 우체부로, 그러니까 이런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Mail carrier. 우편물을 가지고 나르는 사람, mail carrier. Teacher 선생님, police officer, 경찰관, pilot. 네, 다음은 사진과 함께 나오는 이 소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봅시다. This is Allison, and she wants to be a doctor someday. She's only 11 years old and she lives in Oregon, Texas. She wants to help sick people, especially children. She wants to take care of people and give them advice on how to stay healthy.
This is Allison이에요. 이 사람은 앨리슨입니다. 이 아이는 앨리슨이고요. 그리고 wants to be 되고 싶어 해요. 무엇이 되고 싶어 하나요? Be a doctor. 의사가 되고 싶어요. 언젠가는. 그리고 she's only 11 years old. 11살밖에 되지 않았고 그리고 텍사스주의 오레곤에 삽니다. 그리고 원하는 거 하나 더. She wants to help sick people. 그쵸? 아픈 사람들을 돌보고 싶대요. 특히나 어린이들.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게 take care of. 그쵸? 돌보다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을 돌보아 주고 싶고 give them advice. 그리고 어떤 충고 이런 걸 해주고 싶대요. 뭐에 관해서 how to stay healthy. Stay healthy. 네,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한 조언을 주고 싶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여러분의 차례. Your turn. What about you? What do you want to be when you grow up? 여러분은 자라서 무엇이 되고 싶나요? 네, 한번 써보시고요. 그리고 grammar focus 한번 보도록 할게요. Articles, articles A, N. a나 an이라고 발음하는 요 article이라고 하는 건요. 기사라는 뜻도 있지만 문법에서는 관사라고 합니다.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반드시 관사를 써줘야 된다라고 하죠. 하나일 때. 책이 한 권이에요. 그러면은 a book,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개일 때는 a를 없애고 책이라는 단어 뒤에 복수형인 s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를 배울 때 좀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지만 네, a book 또는 books 앞에는 많은 이런 것들을 붙일 수가 있고요. Many books. 네. 그런데 자, 여기서는 a와 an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a book, 네, 첫 단어의 발음이 기준이에요. 스펠링이 아니라 자음이기 때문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이 단어 앞에는 a를 쓰고요. 달걀, egg, 모음으로 시작했죠? 그럴 때는 an, 이거를 붙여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a dog, a cat, a pen이지만 사과나 달걀, 그 다음에 코끼리와 같은 단어는 모음으로 네, 소리가 나요. 그래서 an apple, an egg, an elephant 라고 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다음은 주어진 동사 perform, make, build, protect, cook, publish, compose, travel, climb 라는 동사를 다음 주어진 대화를 완성할 때 사용해 보라는 거예요. 먼저 perform은요.
네, 공연 등을 할 때 perform 쓰죠. Perform. Make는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만드는 거고요. Build는 짓는 거, protect는 보호하다, 보호하다. Cook 요리하다, publish 하면은 출판하다, 책을 네, 출판하다. Compose는요, 네, 작곡하다. Travel 여행하다, climb 산을 오르다 앞에서 배웠었죠. 네, A, B, A, B 대화를 봅시다. What does Sarah want to be? 세라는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한테 물을 때는 What do you want to be? 이거죠. 근데 세라가 주인공이에요. 그럴 때는 do가 아니라 does를 쓰고요. 네, What does Sarah want to be? 그러면 세라는 이렇게 혹은 she 여자죠. 이렇게 쓰셔도 돼요. She wants to be a singer. 가수가 되고 싶대요. 그러면 why does she want to be a singer? 그러면 왜 가수가 되고 싶니? Why do you want to be a singer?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세라에 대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why does she want to be a singer? 네, 왜냐하면 왜로 물었을 때 보통은 왜냐하면 네, because로 대답을 많이 하기는 해요. 네, 이러고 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She wants to perform in front of many people. 왜냐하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하고 싶어 합니다. 네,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 우리 질문과 대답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What does Nathan want to be? 네, what does Nathan want to be? Nathan은 무엇이 되고 싶어 하나요? 그러면 Nathan이 남자니까 he 되고 싶어요. He wants to be 무엇이죠? 네, a police officer. 경찰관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 why does 여기 이름이 빠졌네요. Nathan. Why does Nathan 또는 why does he want to be a police officer? 한 번 더 적어주고요. 왜 경찰관이 되고 싶어 하죠? 왜요? He wants to help 또는 아까 주어진 단어가 protect였었죠? People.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또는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He wants to protect people.
네. 네, 그럼 이과의 중요한 표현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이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 되고 싶어요? 입니다. 그래서 What do you want to be? 뭐 in the future 아니면은 뭐 10년 후에 뭐가 되고 싶니? 이렇게 물어도 되고요. What do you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했을 때 나는 I want to be 무엇이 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 Travel writer. 저는 여행 작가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은 물어보겠죠. 왜? Why? 만 할 거예요. 실제 대화에서는. 근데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문장으로 한번 만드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Why do you 그대로 want to be a travel writer? 너 왜 이게 되고 싶어? 질문. 이것도 질문. 자, 그러면 답변으로는 because 왜냐하면요. 이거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어서 또는 우리가 like를 써도 상관없어요. 이걸 좋아하니까 이게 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because I like to travel and write a book. 여행을 하면서 책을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또는 전 세계 일주 여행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그래서 무엇이 되고 싶어요? 이게 되고 싶어요. 왜요? 이거를 좋아해서 그게 되고 싶다. 또는 이렇게 하고 싶어서 되고 싶다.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